자, 두 2차 함수 fx, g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두 그래프의 곱이 0보다 큰 해를 찾으라고 했어요. 역시 부등식의 해는 x의 구간을 찾으라는 거겠죠. 그래서 fx랑 gx 곱한 게 플러스다. 그러면 두 개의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이면 되겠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fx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좀 혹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그 부분을 찾을 거고 gx도 부호가 달라지는 부분을 찾을 거예요. 그래서 그 경계를 표시를 일단 해보면 먼저 fx는 a에서 x절편인 거 보이시죠? 그렇죠? 그 다음에 0에서 gx는 b에서 그 다음에 d에서 이렇게 절편이 생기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부호가 샥 바뀌고 있는 거죠. 그럼 구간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로 나눠진 겁니다. 실수를 4개의 숫자로 구간을 나눴기 때문에 5개가 나오는 거죠. 그 5개를 다 체크해 보면 돼요. 첫 번째 a보다 작을 때는요. fx는 0보다 큰데 지금 이 gx가 쭉 내려와서 0보다 작겠네요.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가 곱하면 음수가 되겠죠. 그 다음 두 번째 a에서 b 사이는 먼저 fx는 0보다 작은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에 gx를 보니까 이렇게 해서 떨어지고 있네요. 역시 이 구간에서 둘 다 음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답을 표시할 건데 a에서 b 사이, 근데 경계는 포함을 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문제를 처음 해봤을 때 두 개를 곱한 게 0보다 크라고 했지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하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0인 거는 절대 포함하면 안 되죠. 그래서 a의 b 사이는 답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b에서 0, b에서 0 요 사이는요. 여기 지금 gx는 0보다 큰데 fx는 0보다 작아요. 곱하면 음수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0에서 d 사이를 보면 0에서 d 사이를 보면 요 fx는 0보다 크고 그 다음 gx도 어때요? 0보다 크죠. 둘 다 플러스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도 답이 되겠네요. 그래서 0에서 d까지 이렇게 답이 되는 거고 역시 경계는 포함 안 되고요. 그다음 마찬가지 d보다 클 때는요. Gx는 0보다 작은데 요 지금 fx는 계속 이렇게 쭉 커지겠죠. 여기 계속 쭉 커질 거기 때문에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안 되겠죠. 그래서 요게 답이 되는 거죠. 답을 표시해 보면 x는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 또는 x는 0보다 크고 d보다 작다. 이거 0보다인데 이거 c 이런 식으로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아시겠죠?